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얼핏 보면 산을 오른다고 해서 수색대처럼 보일 수도 있고, 얼핏 보면 땅 파는 것만 보고 전투공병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얼핏 보면 무전 날리는 통신병? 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내가 누구게? 그저 바라만 봐도 좋았다. 파란 하늘이 좋았고 날이 흐려도 비가 내려도 천둥과 번개가 쳐도 상관없이 그저 하늘이 좋았고 하늘을 자유롭게 날고 싶었다. 그러다 운명처럼 드론을 알게 되었고 그저 드론 날리는 게 좋았다. 그러다 입영 통지서를 받았고 보직을 고민하다가 드론병을 알게 됐고 마침 드론 자격증이 있었고 누구보다 빠르게 드론병을 지원했고 드론병으로 입대했고 army 타이거 대대에 배치됐다. 이십일 세기의 파일럿이 돼서 너무 행복했고 까짓거 그저 조종기 들고 그저 드론만 잘 날리면 된다는 생각에 행복했다. 아무튼 드론병은 총 다섯 명이라고 했고 누가 봐도 피부가 하얀 선임, 누가 봐도 푸근한 인상의 선임, 누가 봐도 즐거워 보이는 선임, 누가 봐도 아무튼 왠지 모르게 편안한 군생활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순간
드론 훈련병이 될 걸 환영한다!
저분은 바로 드론 운용 부사관님이시다. 너무 부러웠다. 햇빛을 받지 않아서 타지 않을 것 같은 뽀얀 피부, 고급 인력이라 군생활도 편해 자기관리가 철저해야만 가질 수 있는 듬직한 상체, 탄탄한 하체, 드론 반장님을 보고 나도 편한 군생활을 상상하며 드론 운용병의 임무가 궁금한 순간
우리는 전평시 군사용 드론을 운용한다. 우리는 주기적으로 드론 상태를 점검, 가동 상태를 유지한다. 우리는 드론을 정비도 한다. 그리고 우리는 작업도 한다.
선임들의 반응을 보니 뭔가 불안하긴 했지만 그래도 내가 조종할 드론을 빨리 만나고 싶었다. 그렇게 드론이라고 하면 사회에서 내가 조종하던 드론을 생각하면 안 됐다.
국방의 아이덴티티를 살린 디지털 패턴, 최대 시속 삼십육 킬로미터를 보장하는 프로펠러, 최대 작전 반경 오 킬로미터를 보장하는 모터, 감시 및 정찰 임무를 담당하는 주야간 열상 카메라. 이것이 정찰 드론이다.
너무 멋있었다. 내가 정찰 드론을 조종하면 되는 줄?
이것이 통신 중계 드론이다. 작전 지역의 원활한 통신을 책임진다.
정찰 드론이 아니라 통신 중계 드론을 조종.
이것이 소총 드론이다. 무기체계의 효율성을 고려한 케이 투, 흔들림 없는 사격을 보장하는 짐벌 모드, 정밀 타격을 책임지는 삼십육 배율 전자광학 카메라.
이제 진짜 소총.
이것이 수송 드론이다. 최대 삼십 킬로그램까지 물자 적재 가능! 육군은 더 이상 보급에 제한이 없다.
사회에서 본 적 없는 드론을 보고 너무 설레었다. 근데 우리는 다섯 명이고 앞에 있는 드론은 네 대인데 나는 그럼 어떤 걸 조종하는지?
다 너의 것이다.
다 조종할 줄 알아야 해. 단순히 조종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드론에 관한 수많은 교범을 공부해야 했다. 이 많은 내용을 어떻게 다 숙지할 수 있을지 걱정했지만 어느덧 공부한 교범들이 쌓여갔고 사회에서 조종하던 조종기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크기의 조종기를 다뤄야 했고 마치 비행기 조종기 같았고 마치 첩보영화의 가방 같았고 사회에서 조종하던 조종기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양의 버튼을 알아야 했고 다양한 조종기들을 연습 또 연습하다 보면 손가락으로 조이스틱만 까딱거리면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은 내 착각이었고 그렇게 교범 공부와 조종기 연습을 수도 없이 하다 보면 드론을 날리게 될 줄 알았다. 그렇게 화창했던 어느 날 훈련을 하러 나왔고 어, 드론 날리기 딱 좋은 날이네 라고 생각하는 순간 드디어 드론을 비행.
지금부터 산을 오른다!
나는 드론 운용병이니 산을 오르는 건 내가 아닌 드론일 거라고 생각했던 건 혼자만의 착각이었다. 산을 오르는 건 드론이 아닌 나였고 숨이 차오르는 순간에 드론 운용병이 왜 산을 오르는지에 대해 생각하는 순간
드론을 운용하기 위해선 고지를 점령해야 한다.
아하! 적의 동태를 파악하기 위해선 은밀하게 침투해 고지를 점령해야 한다. 침투 훈련이 끝나고 드디어 드론을 비행.
지금부터 땅을 판다!
공병이 아닌 내가 왜 땅을 파는지
이 사이즈가 이 두 명이 안 나오잖아. 이래야 두 명이 그냥.
생각할 틈도 없이 이미 나는 땅을 파고 있었고 또다시 생각이 잠기는 순간
드론을 운용하기 위해선 은엄폐를 해야 한다.
아하! 적에게 노출되지 않기 위해 땅을 파야 한다.
지금부터 통신장비 운용 훈련을 실시한다!
이제는 통신병도 아니고 드론 운용병이 왜 통신장비 운용 훈련을?
드론을 운용하기 위해선 아예 그럼 어떻게 지휘소에 보고할래?
아... 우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임무 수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통신장비는 필수였다. 왠지 이것뿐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지금부터 드론 정비를 실시한다.
드론 정비라고 하면 총기 정비처럼 닦는 줄만 알았는데 간단한 정비는 우리가 해야 했고 모든 드론은 다 나의 것이기 때문에 채 한 대 한 대 빠짐없이 조이고 닦고 또 닦고 부품을 바꿔주고 최상의 기동 상태를 유지해야 했다. 드디어 바쁜 하루 일과가 끝나고 꿈같은 개인 정비 시간. 나는 이제 배터리와 함께였다. 드론을 운용하기 위해선 수많은 배터리가 필요했고 처음 보는 배터리에 신기했고 처음 보는 배터리 크기에 놀랐고 그 배터리를 매일 완충시키고 한 명씩 돌아가며 꼼꼼하게 닦고 배터리가 충전되는 것을 기다려야만 했다. 기다리다 보면 답답할 수도 있고 지루할 수도 있고 배터리 충전이 오래 걸려 슬플 수도 있다. 그것은 드론 반장님이라고 해서 예외는 없었고 꼼꼼하게 닦고 또 꼼꼼하게 닦고 기다리고 기다려야 했다.
야호!
그러던 어느 날 오후
주목! 지금부터 드론 운용 훈련을 실시한다!
드디어 때가 왔다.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첫 비행이다. 이날을 위해 그동안의 노력이 주마등처럼 스치려는 순간 드론은 실내에 그대로 있고 드론을 옮겨야 할 것 같고 설마 그걸 내가 다 옮기겠어? 정찰 드론을 먼저 옮기고 좀 더 무거운 소총 사격 드론을 옮기고 정말 매우 많이 무거운 수송 드론도 옮기고 나면 이제 진짜 드론 운용 준비가 끝났고 조종할 수 있다. 시동을 걸면 정찰 드론 조종 연습을 하고 소총 사격 드론 조종 연습을 하고 수송 드론 조종 연습을 하고 조종 연습을 하고 조종 연습을 하고 또 조종 연습하면서 마치 드론이 나인 것처럼 원주 비행, 삼각 비행 등등 마음대로 운용할 때까지 반복 또 반복 연습해야 한다. 아무튼 다시 산을 오르고 다시 땅을 파고 통신 장비 운용하고 다시 드론 정비하고 다시 드론 운용하고 다시 배터리 충전하고 계속해서 일상을 반복 또 반복하다 보면 야호! 축구하고 싶다! 발이 아닌 손으로 하는, 사실 손이 아닌 무선 전파로 하는 드론 축구를 할 수 있고 조종기로부터 전해져 오는 깐트롤의 참맛을 느낄 수 있다.
와, 재밌다. 누가 축구하자고 했냐?
아무튼 축구는 축구였다. 그러던 어느 날,
뭐! 이번에 우리 부대가 케이씨티씨 훈련에 참가하게 되었다. 우리 드론 운용반이 전장을 지배하자!
그렇게 훈련은 시작됐다. 평소 훈련했던 대로 은밀하고 빠르게 고지를 점령했고
한 시간 후 정찰 드론 비행 준비 완료. 이상 이륙.
정찰 드론을 통해 은밀하게 적의 주력, 화력 위치를 먼저 파악하고
적 전차 식별 이상.
좌표를 받은 후방의 화력 부대가 신속한 화력 타격을 통해 적의 주화력을 격파시킨다. 또한 아군의 진입이 어려울 때 소총 드론을 이용해 매복해 있는 적을 제압하여 아군의 완벽 작전 수행 능력과 생존력을 높인다. 또한 아군에게 물자가 필요한 경우 수송 드론을 이용해 신속 정확하게
목표 지점 도착! 투하 준비 완료!
아군에게 필요한 물자를 전달해준다. 우리는 현대전의 게임 체인저, 육군의 하늘을 지배하는 드론 운용병이다. 나는 오늘 훈련 지원을 나왔다.
우와, 쟤들은 뭡니까?
군사경찰 특임대라고 하지.
오, 오 진짜 멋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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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